네, 두 번째는 2017년 상승장과 다가오는 이제 상승장의 중요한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견해를 한번 이야기를 드릴게요. 2017년과 이제 다가오는 상승장의 정말 큰 차이점은, 다가오는 장 같은 경우는 2017년에 비해서 훨씬 더 우리가 대중들이 실체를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주변의 환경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뭐 국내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지갑 서비스를 이제 갤럭시도 이미 사용을 이제 상용화를 했고, 그리고 카카오 클레이튼 통해서 카카오페이도 사실 뒷단에는 블록체인 기술로 이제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라인에서도 이미 준비를 하고 있죠. 라인도 사실 이미 코인도 발행을 했고, 그 다음에 아마존에서 비트코인 결제도 또 지원을 한다고 하죠. 정말 이런 수많은 2017년과는 다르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상승장이 와서 상승장이 정말 피크까지 가는 시기 동안에는 또 더 많은 뉴스들이 나와서 정말 우리가 대중이 실제로 피부에 느낄 만한 이제 정말 세상이 뭔가 바뀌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호재 기사들이 막 쏟아져 나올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2017년과는 좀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다는 얘기고요. 또 다른 얘기인데, 실제 사업 성과가 미비한 요번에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요번 주기 사이클을 마지막으로 사라지기 전에 정말 마지막 대펌핑을 한번 하고 사라질 것 같아요. 시총 상위 종목들로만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2017년 불장에는 세계 경기의 호황의 끝자락의 시점이었고, 현재 다가오는 불장에는 세계 경기의 위기 충격의 시작점에서 오는 장이라서 그 타이밍의 차이에도 큰 차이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르게 말하면 어떤 말이냐면, 경기 호황기 때는 기존 자산가들이 굳이 암호화폐에 투자하지 않아도 자신의 자산을 증식하는 데 어려움이 전혀 없었고, 딱히 굳이 리스크 있는 투자처를 필요성을 느끼지도 않았겠죠. 왜냐하면 기존에 자기가 투자하던 데 수익률이 잘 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기존 2017년 장에 뭔가 정말 불장이 있었다고 하지만 그 볼륨 자체가 크지 않았다고 봐요. 근데 앞으로 다가올 이제 금융위기하고 맞물리는 대상승 장에는 기존 자산가들 역시도 지금도 이미 자산 실물 금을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가 2018년부터 돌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것들이 이미 자산가들 머릿속에 제일 첫 번째 우선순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오는 이제 시기 때는 자산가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크기를 폭발적으로 키워주는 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물론 다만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올라가지 않았을 때는 당연히 안 들어왔을 거예요. 왜냐하면 믿지 않으니까. 가격이 싸니까 안 믿잖아요. 기존에 굉장히 보수적인 전통적 자산에 투자했던 자산가들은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을 띠고 있을 텐데, 굳이 리스크 있는 거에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안 올라가는 거 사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거래소의 신규 가입이 허용이 되고 일본의 또 세금 제도권 편입 등 뭐 내년 4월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암호화폐 자산 시장에 대중들이 너도나도 들어와서 가격이 꽤 많이 올라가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뭔가 올라가는 것 같이 보일 때쯤에 뭐 한국에도 그 부자들의 자산 유동 자산이 지금 1000조가 넘는다고 하는데, 지금 시중에 갈 곳 없는 돈이, 그런 돈들이 다 이제 상당 부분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2017년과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본질적으로 또 다르다고 보는 거고요. 시장을 리드하는 빠른 기관들이 사실 먼저 매집을 다 해둔 후에 자신들의 수익 실현을 해줄 이제 대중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그때쯤 준비 다 되고 ETF도 승인을 해줄 거 아니에요. 2008년 양적 완화 이후에 양극화가 매년 더 심해져서 부의 편중이 지금 정말 극에 달한 시점이에요. 이 시점에 자산가들이 결국에 시장에 들어와줘야 그 세력들, 기관들이 매집해 놓은 이 암호화폐 시장이 웬만큼 올라갔을 때 받아줘야 된다는 소리죠. 왜냐하면 기존에 그냥 개미 대중들은 이제 이 많은 유동성 자체를 받기에는 부족한 거예요. 결국에 유동성의 상당 부분은 자산가들한테 다 갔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 뉴스들이나 이런 것들 통해서도 자산가들이 믿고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판을 요번 장에는 만들 거라고 봐요. 지난 장에는 그렇게까지 안 했어도 되는데 요번 장에는 볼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번 장에는 그 작업을 꼭 해야만 자산가들이 들어와서 이 시장에 물량을 상당 부분 받아주고 지탱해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시총 쪽으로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시총 관점에서 지난 2017년 불장의 마켓 사이즈가 840조 정도이고 현재는 240조예요. 그래서 차트를 한번 이때죠. 2017년에 불장의 이제 마켓 볼륨 사이즈가 이렇고 지금 이제 240조 정도인데, 다음 대상승장에는 뭐 2400조가 10배 돼서 2400조가 될지 아니면 그보다 작을지 이거보다 더 양적 완화의 여파로 더 크게 볼륨이 버블이 일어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즉 대중들 중에 양적 완화의 수혜를 입은 자산가들이 들어와줘야 한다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난 불장의 사이즈 이 정도 840조 사이즈 때는 이 중에 일부분 어느 정도 세력이 이익 실현하는 부분을 정말 자산가들이 별로 없는 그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받아줄 수가 있었는데, 대다수의 이제 개미들이 많이 이제 십시일반으로 받아줬겠죠. 근데 요번에는 그렇게 하기에는 지금 현재 그 사회 구조나 2008년 이후에 양적 완화로 인해서 부의 편중화가 너무 심하게 됐기 때문에 자산가들이 대부분의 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더 커지는 시장에서는 자산가들이 들어와줘야 이 다음 대상승장의 세력의 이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는 부분을 받아준다는 얘기인데, 이걸 어떤 의미로 얘기를 드리냐면, 자산가들이 대부분 가격이 비싼 가격에 대부분 다음 이제 상승장 어느 정도 중반 상승 이후에 들어와 줄 거 아니에요. 받아줄 때쯤에. 그러면 우리는 알아야 될 게 양적 완화로 인해서 부의 그 불균형이 굉장히 심해진 현재 상황을 사실 타개할 방법이 우리들이 없거든요. 근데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서 우리가 미리 들어가서 선점을 해서 뭐 10배든 100배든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는 이런 시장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부의 불균형을 요번에 좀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시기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고 타이밍입니다. 뭐 지금 제가 이 얘기를 드린다고 해서 오늘부터 당장 투자를 해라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관점으로 한번 시장을 보시고 기회가 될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 마인드를 갖추시고 천천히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해보시고 그래서 좋은 기회일 수 있다는 걸 한번 머릿속에 띄우는 그 정도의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해커 사기꾼 그룹의 등장. 늘 먹을 곳 있는 곳에 나쁜 놈들이 꼬이잖아요. 그거 똑같이 뭐 이탈리아에도 관광지에 소매치기들이 꼬이잖아요. 똑같은 건데 자산시장에 버블이 생기기 시작하고 상승장이 뭔가 되기 시작하면 사기꾼하고 해커들이 슬슬 등장을 해요. 정점으로 갈수록 이 범죄들이 더 활개를 치는데 이번 상승장이 되면 어김없이 또 등장을 할 거예요. 뭐 제 예상으로는 수익률 몇백 프로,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뭐 이자 지급 뭐 이런 것들을 이유로 아마 유료 뭔가 방을 만든다거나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할 거예요. 수익률 뭐 단기 500% 리딩방, 월에 3이더 받는다 뭐 이런 것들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사실 3이더면 사실 60만원 70만원인데 이런 거를 주지 마시고 절대로 꼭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생길 텐데 명심해야 하셔야 될 거는 수익은 그런 리딩방이 주는 게 아니라 수익은 시장이 상승장이라서 나오는 것이지 리딩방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몇백 프로가 난다는 거는 상승장에 그냥 가만히 가지고 있어도 수익이 난다는 소리거든요. 근데 뭐하러 그 사람들 오더도 받아야 되고 돈도 월에 몇 이더 줘야 되고 하면서 가만두면 시장이 알아서 할 건데 그거를 왜 거기다가 돈을 갖다 주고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늘 상승장에는 저런 리딩방이 등장을 하고 하는데 저런 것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그 돈을 그냥 그대로 본인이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커들 역시 특정 코인 언급하면서 추가로 어떤 코인을 주겠다, 그리고 추가로 어떤 코인 가지고 있는지 뭐 증명을 하고 뭔가 키를 증명을 하면 코인을 보내라, 그러면 키를 알려달라거나 하는 이런 뭐 다양한 패턴의 해커들이 등장을 하는데 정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전에 이오스 같은 경우도 이 해커들한테 엄청 많이 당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마이이더 월렛을 가짜 피싱 사이트 통해 가지고 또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무수하게 등장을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류들 것도 굉장히 조심을 하시고요. 그리고 또 아주 많이 나올 걸로 예상하는 방식은 거래소나 개인 지갑 등의 상승장에 이제 코인 매도를 통해서 주소 이동이 이제 빈번해지는 타이밍이 올 거거든요. 기존에 뭐 어떤 거래소에 있다가 어디에 옮겨서 이제 팔거나 아니면 뭐 개인 지갑에 옮겨놨다가 이제 거래소 옮겨서 파는데, 그때마다 컴퓨터에 악성 코드 심어가지고 코인 주소를 마지막에 바꿔치기 하는 방식으로 그 코인을 송금을 하면 코인이 다른 곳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작년인가 올해에도 빗썸에서 이게 발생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코인 커뮤니티나 온라인상에 내 암호화 자산 관련 정보나 개인 이메일 정보 등은 절대 올리시면 안 돼요. 매칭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것 자체는 해커들한테 내 거 한번 털어볼래? 한번 내 거 도전해볼래? 라는 이런 정도의 얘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절대 그런 것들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사실 상승장이 뭐 리플의 상승이 비트코인 상승이 언제 올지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근데 다만 이제 올 때가 됐다라고만 예상을 하는 거지, 사실 이렇게 하다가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세력이 아, 지금 개미를 좀 더 털고 가야 돼, 여기서 패턴을 한번 변형해야 돼 하면 조금 더 변형을 해서 시간을 끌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세력이 그동안에 매집한 뭐 거래량이나 여러 가지들을 보면 매집한 흔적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세력들이나 그 다음에 리플사가 특히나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이 갖는 가치나 이더리움이 하는 거나 이오스나 이런 것들 회사들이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가치 자체가 하향을 가는 게 아니라 우상향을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치가 올라가는 회사에 세력이 붙는 건데, 그러면 가치가 올라가고 있는 회사에 세력이 붙었다 그러면 앞으로 계속해서 황금알을 낳는 거인데, 지금 여기서 심지어 리플은 300원에서 이 시장을 끝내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잖아요. 정말 더 높은 가격에 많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했는데, 그리고 앞으로 황금알을 낳는 거인데 가치를 계속 올라가는 회사면 앞으로도 한동안은 정말 매집을 오래 하고 또 가격을 올려서 팔고 그 다음에 또 매집을 하는 행위를 계속 반복을 해도 되는데, 굳이 지금 가격이 이렇게 낮을 때 끝낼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런 관점에서도 한번 세력의 눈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시고 좀 느긋하게 마음 편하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물량을 많이 매집을 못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원화 채굴을 하셔서 하루에 리플 10개라도 커피 한 잔 사 먹는 돈으로 사시면 되고, 그러니까 좀 이런 기회에 오히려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 때 나한테 바겐세일로 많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줬네 라는 식의 본인의 생각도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오늘 이상 어슴새벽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고요. 방송 즐거우셨다고 하면 늘 그렇듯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